그럼 이번 시간은 조금 감성적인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선생님.
네.
내 인생이 가장 힘들다고 생각될 때,
네. 그 저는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뭐 금전이 없는 사람들. 어, 금전이 정말 막히고 힘들어서 그런 분들. 두 번째는 가정불화. 부부, 부모 자식보다는 부부간에 가정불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힘든 거는 내가 밖에서 하는 것마다 잘 안 될 때. 어, 물론 그거는 금전하고는 연계는 되어 있지만은 공통적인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뭘 해도 해도 안 되는 거. 어, 그런 부분. 그게 제일 우울하지 않을까요? 제일 힘들고.
선생님이 가장 힘들었을 때 어떻게 좀 극복을 하셨나요?
예. 저는 솔직히 조금 비급한 면과 조금 욱하는 성격과 조금 비관적인 생각이 조금 무당되기 전에는 많았기 때문에 죽으려고 많이 했죠. 죽으려고. 근데 그게, 그게 정말 허황된다는 거. 그냥 시간이 다 해결하는 것 같더라고요. 노력하면 다 된다 하잖아요. 저는 그거 아니라고 봐요. 정말 노력도 못할 만큼 처한 상황도 생기거든요. 정말 내가 숨만 쉬지 팔다리 다 묶이고 뭘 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 진짜 최고 마지막. 그거는 시간이 해결해 주더라. 내가 돈에 쪼여. 돈 갚아라. 눈만 뜨면 돈 갚아라. 돈 갚아라. 돈이 없는데 어떻게 줍니까? 돈이 있으면서 안 주면 그건 정말 잘못된 거죠. 결국은 시간이 지나니까 돈 받을 놈이 포기를 하더라. 두 번째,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사니 못 사니 싸우면은 욕하고 이혼하자 뭐 하고 이러는데 이혼 안 하고 시간이 또 흘러가면 또 넘어가요. 모든 정답은 물론 이 멘탈도 강해야겠지만은 조금 이 조급함만 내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점 보러 오시는 분들, 저는 가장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정말 급해서 오시는 분들, 정말 그게 달해 갖고 오는 분들, 물론 상식적으로 급하니까 당연히 점 보는 거는 맞겠죠. 자, 급할 만큼 힘들면은 이 사람이 사리 판단이 흐려져요. 야, 너 지금 이거 이거 때문에 네 조상 이거 이거 때문에 맥혀갖고 조상이 앞에 임마 네가 막아가지고 안 된다. 굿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너무나도 힘들고 급하니까 하는 거예요. 맞죠? 굿이라는 거는 미리 예방하기 하는 거거든요. 급해서 온 게 아닌데, 야, 너 이 년 뒤에 삼 년 뒤에 뭔가 이래 이래 될 것 같다. 이걸 조금 막아야 될 것 같다. 이걸 좀 풀어야 될 것 같다. 그때 이 무속행위를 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저는 손님들이 너무 급할 때, 아우 진짜 죽겠어요. 당장 죽겠어요. 좀 좀 봐주세요. 그런 분들은 좀 위험하죠. 당하기가 쉽죠. 그래서 저는 어, 어떨 때 보면 힘들 때, 제, 제 개인적으로 힘들 때, 지금은 이제 제가 손님들 보고 이러면서 지치고 너무 육신이 피곤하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이럴 때는 뭐 기도로서 풀고요. 무당되기 전에 일반인으로 있을 때 지금 생각해 보면 아버지 산소에 많이 간 것 같아요. 아버지 산소 가가지고 정말 펑펑 울기도 하고, 펑펑 울다가 거기서 잠들기도 해보고, 어, 저는 아버지 산소를 제일 많이 간 것 같아요. 어.
위로가 좀 많이 됐었나요?
에, 위로는 그 당시에 그렇게 산수에서 이야기하고 하면 위로는 되는데 막상 또 차 타고 내려오면 또 현실이죠. <laughs> 이게 결국은 이건 답은 누가 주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조급함 안 가지고 좀 많이 마음을 너그럽게 먹으면 저는 해결이 다 된다고 봐요. 그렇게만 한다면 정말 우리 대한민국 젊은 친구들이나 조금 나이 드신 분들, 자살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
얼마나 외롭고 거기 달했으면 자살까지 합니까? 그러면 그런 정도만 하면 조금 피해갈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